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저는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뉴스를 한번 봤어요. 네이버 뉴스 한번 찾아봤는데 어, 이거 이재명 위증교사건 관련해서 아, 이게 당연히 유죄가 나올 거라 생각하고 기대도 안 하고 있었죠. 예, 근데 갑자기 좀 분위기가 신기하게 흘러가더라고요. 결국엔 아, 무죄가 선고되더라고요. 아, 정말 그 기존의 판례를 다 뒤, 뒤엎는 그런 판결이 나왔었는데, 저는 뭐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뭐, 뭐, 뭐 재판의 일부였으니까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건 남아 있으니까요. 아, 그래서 정말 이거 다 완전히 이제 이재명 완전히 살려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오늘 바, 어, 이런 생각을 바꿨는데 상당히 기분이 조금 언짢긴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재판부의 결정을, 판결을 존, 어, 뭐 합리적이진 않지만 근데 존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따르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한편으로는 정말 그 신스틸러처럼 진짜 더 얄미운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용혜인이랑 기본소득당 대표인가요? 이 여자 너무 얄밉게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정말 이재명한테 뭐 받아먹을 게 있는지 갑자기 뚱땅이같이 튀어나와가지고 이재명 뭐 이, 뭐 이 판결이 당연히 무죄 나온 게 당연한 거라고 하면서 민주당도 아닌데 격가지 당이잖아요. 격가지 당인데 나와가지고 당연한 결과라고 하면서 이제 국회 어, 그 회관에서 연설을 하더라고요. 그 좀 이상, 이해가 안 가는 여자였어요. 저는 솔직히 그 이 용혜인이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기보다는 아, 좀 이상한 여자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뭐 어리다는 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해갖고 나와가지고 정말 좀 세금이 아깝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아니 자기가 뭐 애를 낳았으면 애를 낳은 거지 뭐 국회의원이 뭐 애기들 놀이터입니까? 왜 자꾸 자기 애, 애기 낳아가지고 해가지고 그거 와가지고 그거로 뭐 데리고 와서 보여주는 건지. 놀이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일하라고 뽑아준 거지 않습니까? 거기 뭐 자기 뭐 애기 뭐 난 거 자랑하려고 데리고 온 겁니까? 이 생각 들더라고요 저는. 뭐 미국의 그런 국회의원들처럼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뭘 일을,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까? 그런 사람이라 그러면은 뭐 진짜 바빠가지고, 아니 그냥 애를 보려면 애를 보셔야죠 집에서. 왜 자꾸 다, 당신의 행, 일거수일투족 알고 싶지 않은 국민들에게 그걸 보여주려 하는 거죠? 뭐 당신만 애를 낳습니까? 저 뭐 애 낳는 거 지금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뭐 자기만 특별하다는 식으로 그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용혜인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정식적인 직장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그냥 이준석하고 똑같잖아요. 그냥 그냥 여의도 도시 청년 말고 여의도 도시 뭐 자매라 그래야 되나요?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 데모 좀 하다가 학생회장 같은 거 좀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냥 직업이 그거 국회의원이 된 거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보고요. 그래가지고 한 구백만 원씩 받고 연금 받고 이거지 않습니까? 그것만큼 꿀 빠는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그냥 뭐 남 헐뜯는 발언 해가지고 그래서 국회의원 재선, 삼선 이렇게 해먹으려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여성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땀 흘려 일해보지도 않고요. 예. 그리고 뭐 회사에서 누가 내 뭐 갈굼 한번 당해봤습니까? 보통 여자들은 그렇게 사무직 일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그렇게 사무, 욕을 먹으면서 일해요. 근데 그런 것도 한 번도 안 해보는 그냥 말 몇, 몇 마디 좀 이렇게 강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한, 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용혜인 씨 당신이 이준석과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정말 한심합니다. 정말 저는 저 국회의원들 세금 주는 게 제일 아까운 게 용혜인 씨, 이준석 씨 이런 사람들한테 국회의원을 만들어주는 게 진짜 화가 막 너무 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자꾸 제가 낸 세금으로 자꾸 떠들고 그리고 자꾸 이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다른 게 화가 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잖아요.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그러잖아요. 아니 좀 잘 어차피 뭐 잘 정말 실력 좋은 사람들이 우리가 수긍이 가는 사람들이 잘 나가는 거는 이해가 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잘 나가는 건 진짜 그냥 납득이 돼요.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근데 쟤는 나보다 못한데 어떻게 쟤가 저런 국회의원 자리에 앉았을까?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용혜인 씨입니다. 내가 가도 용혜인 씨보다 잘할 것 같은데 이 생각 들지 않습니까? 사실 그냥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그런 사이즈거든요. 그런 여자가 계속 저렇게 국회의원 해먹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자기는 단물만 쏙쏙 빨아먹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제발 우리가 진짜 선거를 통해서 잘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런 용혜인 씨 같은 사람들이 어 계속 국회의원 해가지고 자기 밥벌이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마, 만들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 여러분 진짜 화가 나는데 저도 매일마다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일을 다니지 않습니까? 저 사람들은 뭡니까 지금 도대체. 용혜인 씨 같은 경우에는 고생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냥 지도층의 자리에 앉은 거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화가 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